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대구 기독교총연합회가 정기총회를 열고 새 임원들을 선임했습니다. 대구 기독교총연합회가 정기총회를 열고 내일교회 이관형 목사를 대표회장으로, 봉산성결교회 최성주 목사를 상임회장으로 각각 선임했습니다.
저는 한 해 동안 우리 대구 기독교회가 성도들에게 참 사랑을 받고 또 대구 사회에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올바른 영향력들을 미치고 그래서 대구 지역이 거룩한 도시로 행복한 도시로 세워지는데 또 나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대기총은 오는 30일 동성로 일대에서 대구 CBS와 함께 성탄트리 점등식과 크리스마스 거리문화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정기총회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를 드리되어 있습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기총의 영적 순결함과 경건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31회기 임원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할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7절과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한 두 사도는 이제 안식이 그들을 반박하였고 50절을 보면은 경건한 귀부인들과 유대의 비시디아 안디옥 사람들처럼 대구 시민들이 하나님께로 이곳에는 많은 사람이 살았을 것으로 생각되고 그런 도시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 만극하신 사랑과 아멘.
또 동남노회 민영수 목사님, 동노회 박재성 목사님, 예, 그리고 또 여러 노회장님과 임원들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저는 해치 그대로 받기로 동의 있습니다. 가심리하시기 바랍니다. 총무의 피승민 목사님, 부총무의 우성민 목사님,
감사장소 대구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실 감사기간.
직원인데.
전달하고 그 기념 촬영 같이 한번 해. 전달한 사람도 같이 찍어줘요. 예, 예, 말씀 한번 흔들고 전달하고.
기여하였을 뿐만 아니라 대구 기독교 위상제고에도 대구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이관형 목사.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우리 선배 목사님 장로님들께서 수고해 주셔서 우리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가 이렇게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